나 이민아, 왕년에 야구 배트 좀 휘둘러 본 여자다.
저기요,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저 야구 연습해야 돼요.
미안. 미안. 너희들이 전국 초등 야구대회에서 우승한 친구들 맞지?
네, 저희가 석교초등학교 야구부예요.
와, 감독님, 우리 아이들 실력이 와, 아니 전국 초등 야구대회에서 우승했다고 하던데요.
네.
대단한데요?
매일 한 2시간 반에서 3시간 사이 정도 매일같이 연습해서 제22회 전국 박찬혁 야구대회에서 전국대회 나가서 우승했어요. 전국대회 나가서 한 10여 차례 우승, 준우승을 하고 있는 초등학교 야구계의 좀 강호로다가 지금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아, 너무 멋집니다. 그런데 대회도 끝나고 이렇게 날씨도 추워서요. 연습을 좀 쉴만도 한데요.
지금 70명 야구 선수 중에서 65명 정도는 전학생이에요. 프로야구 선수가 되기 위해서 모인 아이들이라 매일같이 자기의 꿈을 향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얘들아, 누나도 왕년에 코인 야구 좀 쳤는데 한 판 어때?
아이, 괜찮으시겠어요?
뜰까? 어?
근데 이거 방망이 잡은 것부터 잘못됐는데.
이렇게?
네.
아, 한번 보여줄래? 와, 폼이 다르네.
예.
야, 이렇게.
스윙 돌릴 때 이 오른팔 팔꿈치를 몸 쪽에 붙이면서 여기 나와야 됩니다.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도전!
네. 볼.
친구들 일본에 가서 국가대표로 대회 출전했다고 들었어요.
준우승을 해서 많이 기분이 좋았고요. 다른 나라 선수들과 같이 해보니까 더 경험이 많이 쌓인 것 같습니다.
친구는 어땠어요?
우승을 못해서 좀 아쉬웠지만 그래도 다른 팀들과 경기 해봐가지고 좋았습니다.
아, 준우승도 대단한 거예요. 미래의 야구 선수가 돼 있을 나에게 한마디 해줄까요?
넌 멋진 야구 선수가 될 수 있어. 화이팅!
프로 구단에 있을 제 미래 모습이 기대돼요. 감독님들 기다리세요.
안 멋있었어, 안 멋있었어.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씩씩하고 튼튼하게 학교 생활을 하고 있는 우리 석교초 야구부원들. 저도 덕분에 힘을 얻어갑니다. 앞으로도 즐거운 학교 생활 이어가세요. 우리들의 활약 기대해주세요.
학교에 와서 공부만 하면 너무 지루한데 야구도 하니까 학교 생활이 너무 재밌어지는 것 같아요. 석교초 야구부 화이팅!